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어느 누구보다도 많이 넣었도다. 다른 이는 풍족한 가운데서 하나님의 헌금을 냈으나 이 과부는 가난한 와중에 자기에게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도다.
여러분, 계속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 행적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첫째 날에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어제 예수님께서는 성전을 향해 가셨고 또 그 성전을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구체적으로 말해 그 성전의 장사치를 몰아내셨죠. 그리고 오늘 셋째 날에 예수님께서는 과부의 헌금을 칭찬하시는 내용을 우리에게 전하고 계신데요. 여러분, 오늘 보면 사십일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수께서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사 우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을 넣는가를 보실새 여러 부자는 많이 넣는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지금 헌금하는 것을 지켜보고 계신다고 하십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지금 예수님이 왜 사람들의 헌금을 왜 지켜보고 계신 걸까요? 여러분, 그 이유는 사람들이 헌금을 하나님 앞에 드릴 때 제대로 드리지 않고 있기 때문인 거예요. 여러분, 헌금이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물질로 표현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여러분 헌금인 거예요. 그런데 당시의 서기관들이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릴 때 여러분, 그들이 헌금을 드리는 목적은 자신의 믿음을 뽐내기 위해서 그렇게 헌금을 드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의 헌금을 많이 내는 것이 나의 믿음이 좋다, 이러한 표현으로 지금 그 헌금을 나타내며 드렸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물론 하나님 앞에 감사해서 많은 양의 물질을 하나님께 드린 것이 여러분 절대로 나쁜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렇게 많은 헌금을 하나님께서도 받으시기도 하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들의 헌금의 동기가 감사가 아니라 자신의 뽐냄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양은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사십이 절부터 사십삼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는데요. 한 가난한 과부는 와서 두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넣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들보다 많이 넣었도다. 여러분, 지금 사십이 절 사십삼 절에서 예수님께서 어떠한 말씀을 하십니까? 한 가난한 과부가 있는데 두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하나님께 드렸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이 두렙돈 곧 한 고드란트의 의미는 여러분 사실 굉장히 적은 돈을 의미합니다. 당시의 가치에서 가장 작은 돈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헌금을 지금 이 여인이 하나님께 드렸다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이 여인의 헌금에 예수님께서 어떠한 말씀을 하십니까? 이 여인이 앞서 헌금을 드린 자보다 헌금을 더 많이 넣었다라는 말씀을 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분명 이 여인은 가장 적은 헌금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리고 분명 앞서 드린 자들은 헌금을 많이 했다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 여인이 더 많은 헌금을 드렸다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렇다면 어떻게 이 여인이 다른 자들보다 많은 헌금이라고 볼 수 있는 걸까요? 여러분, 사십사 절 말씀을 보면 여러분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여러분, 지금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다른 자들은 풍족한 가운데 그 헌금을 드린 것이고 이 여인은 모든 소유를 지금 하나님께 드렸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여인이 자신의 전부를 드렸다라고 했어요. 여러분, 전부를 드리는 일은요, 많고 적고 전부를 드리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이런 물질이 많으면 많은 만큼 드리는 것이 아깝게 느껴지고 또 물질이 적으면 적은 만큼 전부를 드리는 게 쉽지 않은 일인 거예요. 그런데 이 여인은 전부를 드렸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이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이 여인이요, 그만큼 하나님을 사랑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그 가난한 여인이었지만 너무나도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께 부족하지만 자신의 전부를 드리고 싶었던 마음이 너무나 컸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서기관들이나 다른 사람들은요, 이 마음이 없었던 거예요. 전부를 드리지 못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여러분, 양은 중요하지 않아요. 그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었어요. 그들은 헌금을 드릴 때 어떻게 하면 자신이 칭찬받을까? 어떻게 하면 자신이 남들보다 믿음이 좋은 척할까? 이것에 집중하며 그들이 헌금을 드렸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이러한 예물을 받으시지 않습니다. 여러분, 적지만 진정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그 과부의 두렙돈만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 마음을 받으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관심사는요, 딱 하나입니다. 바로 우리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에만 관심을 가지세요. 그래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고 또 이제 십자가에 달리시기 위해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셨죠. 그리고 그 죽음을 차근차근 준비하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마침내 그분께서 죽으시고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죄가 없으신 분께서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분에 넘치는 사랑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어떻게 예물을 드려야 하겠습니까? 오늘 이 과부처럼 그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물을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많은 양이 아니어도 좋아요. 진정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에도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우리의 삶의 전부를 내어 맡겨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부족한 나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소원하는 거죠. 내 인생의 꿈을 통해 하나님의 비전이 되고 하나님께 내 인생을 아낌없이 드리는 거죠. 여러분, 그럼 하나님께서 오늘 이 과부를 칭찬하셨던 것처럼 반드시 우리를 칭찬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우리의 능력보다 더 우리를 위대하게 사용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이 시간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거나 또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그렇게 예물을 드리고 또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귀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아낌없이 드리는 삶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물을 드릴 때 또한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 다른 목적으로 드리고 다른 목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닌 오직 주님을 위해 정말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예물을 드리게 하시고 또 그렇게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삶이 칭찬받는 삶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놀랍게 위대하게 쓰임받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우리에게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간 우리 함께 일 분 동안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